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초구 신원동 백오십삼 번지 청계산 입구역에서 약 칠백 미터 떨어진 곳이에요. 그 유, 유일하게 서초구에서 아파트도 안 보이고 전봇대도 안 보이고 자연 그대로 보존된 곳이에요. 예, 애호가들이 와서 실컷 자연을 만끽하고 즐기고 하루의 추억을 만끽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 간판이 뭐예요?
예, 삼석원. 음, 아이고, 내가 준비 없이 그냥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준비.
네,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또.
사랑합니다. <laughs> 여기 방송을 해요.
<laughs>
유튜브 방송. 음, 그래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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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재경 제주 서귀포 보목동 정기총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사장님이 이렇게 또 장소 제공을 해줘갖고 우리 이렇게 즐겁게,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러이러 인생 뭐 있나요? 열심히 일하고, 어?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어, 엄마나 아빠나 똑같이 일을 하고, 또 나머지 시간에 이렇게 여가 즐겨서 보목동, 제주시 서귀포 보목동 어, 총동문회, 아, 동문회가 아니라 보목회. 어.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젊은 오빠들이 고기 굽고 있어요. 어? 저 끄트머리는 누군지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제주 서귀포에서도 올라오신 분이 열두 분이나 됩니다. 얼마나 열정적입니까? 고기 굽는 오빠들 고마워요. 어, 사랑합니다. 엄지척 한번 해주세요. 어. 아, 하늘도 좋고 청명하고, 어? 이렇게 가족들끼리 이렇게 놀러, 부부 동반 가족들하고 놀러 오고, 시월 십오일 날 제주 도민회 어, 강서구 실내 체육관에서 개최합니다. 아, 작년까지만 해도 어, 올림픽 보조 경기장 빌려갖고 거기서 해마다 했었거든요. 네, 경품 일 호를 자가용을 걸어놓고 하는 도가 제주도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주도민 사랑합니다. 여기 이렇게 멋진 분들이 참 많이 와서 계십니다.
나 먹는데.
여기가 여분이 어, 여 사장님, 어, 어, 뭐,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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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방송한다고.
어?
요양만 찍어.
어 찍었어.
찍었어?
어.
고자라니.
네.
고자라니. 아니, 야인시대의 고자라니.
아, 보목동 최고. 자, 오빠 보목동 최고. 보목동 최고.
최고.
어, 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라갑니다.